괜찮아. 들어가자.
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저는 지우를 돕는 변호사예요. 앞으로의 지우의 미래를 한번 상상해 볼래요?
음, 저는요, 상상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. 음, 인생 첫 생일 파티요. 첫 인생 친구를 만들고 싶어요. 같이 놀고 잘하고 싶어요. 한 십 년 뒤에는요,
지우야.
따뜻한 집도 있었으면 좋겠어요. 더 넓은 세계도 탐험하고요. 또 다른 세상도 만날 거예요. 드라마처럼 멋진 사랑도 해보고 싶어요. 언젠가는 어른도 되겠죠? 힘든 날도 앞이 보이지 않는 날도 있겠지만요. 뛰고 또 뛰다 보면 보일 거예요. 어렸을 적에 꿨던 꿈을 이야기로 써 내려갈 날이. 제가 봤던 세상 이야기를 세상에 전하게 될 날이요.
오겠죠?
당신이 손을 잡아주는 순간, 온 마을 아이들의 삶을 온 마을 변호사의 손으로, 온 마을 Law. 아이의 상상이 현실이 되도록 온 마을을 함께 응원해 주세요.